슬쩍슬쩍 보일 거야.
음.
여러분, 이거 또 더러워. 맨날 더러워, 렌즈는.
시작해서 그런 말 좀 하지 마.
어? 그런가?
와.
렌즈가 더럽다는 게 이상한 말이야? <laughs>
더러워, 더러워.
captain camino 이한결입니다. 까미노 대장님. 오늘은 포르토 마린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예뻐요.
와, 여기 좋다.
바로 들어갈게요.
우와, 우와, 우와.
풍경 담겠습니다.
와.
예쁜 동네입니다, 진짜로. 예쁘지?
어.
예쁘다고 그랬잖아, 내가.
와, 멋있다.
그래서 입구에서 넌 사진을 찍을 것이라고 그랬잖아.
<laughs> 다리가 엄청 나네요. 우와. 외국 같다. <laughs> 외국 같아요.
<laughs> 외국 같다.
<laughs> 진짜.
여태까지는 저기 뭐 강원도, 그지?
강원도.
강원도. 올레길, 제주도. 어? 태수 손 흔들어주기. 포르토마린 다리 입구입니다. 여기 올 때마다 솔직히 좀 고소공포증 있어서 좀 아찔아찔해요. 아유, 아이 무셔. 아이 무셔. <laughs>
그 나중에 중간쯤에 잠깐 멈춰.
아유, 나 무서워. 빨리 갈래.
아, 그럼 중간에 잠깐 멈춰.
아유, 무셔. 나 고소공포증 있다니까, 씨.
아, 아무튼 라이브 끝나면 나 좀 찍어, 빨리. <laughs> 중간까지만 해.
저 동행이 중간까지만 하라고 그래서 저 중간에서 일단 라이브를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무섭기도 하고, 아, 어지러워.
좀 보자.
<laughs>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빨리 잠깐 멈춰봐, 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지러워.
와, 대단하다, 근데 여기. 와.
보셨죠? 전에 고소공포증 있어서 이거, 아, 무서워, 무서워. 일단 포르토마린 다리 중간에서 일단 여기까지. captain camino 이한결 다시 시작합니다. 포르토마린 이쪽. 아, 풍경 담아야지.
아, 아까 다리에서 벌벌 떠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포르토마린. 벌벌 떨진 않았다. 그냥 아이 무셔, 아이 무셔 그랬지. 아이고, 아이고 삭신아.
와, 여기 또 뭐야.
이거 뭐야, 계단만 찍히고 있어. <laughs>
뒤를 찍어. 아직 없어.
뒤를 한번 볼까?
없어, 없어. 아직.
지금 아직은 좀 더 올라가야지. 헤, 힘들어. 아휴, 늘 사진만 찍었는데 영상 하나 찍기는 처음인 것 같네, 여기 입구에서.
아, 와, 올라오니까 또 멋있다.
아, 올라가 힘들지. 태수야, 너도 올라와 봤잖아. 자, 마을로 진입해 볼까요?
잠깐만요.
빨리 찍어. 아, 따라와. 아이, 힘들어. 후. 이제 제가 여기만 오면 늘 가는 단골 알베르게로 갈 겁니다. 아, 그 과정까지 찍기는 싫어요. 짧게 짧게 갑시다. 이따가 추가 포스팅을 하게 되면 뭐 그때. 일단 포르토마린 드디어 왔습니다. 포르토마린에서 captain camino 이한결 여기까지.